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오백십일 호 제이 면 기사입니다. 파주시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 일월 이십이일부터 발급 개시. 파주시는 오는 이십이일부터 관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 발급을 시행한다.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은 개인 휴대전화에 발급받아 온오프라인에서 실물 장애인 등록증과 동일한 효력으로 상시 소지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애인 등록증이다. 장애인복지법 제삼십이 조에 따라 십사 세 이상 등록장애인이면 신청할 수 있으며 미성년자와 정신지적 자폐성 장애인의 경우 법정대리인 등의 동의가 필요하다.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을 발급받기 위해서는 신분증과 본인 명의의 휴대전화를 지참해야 하며 다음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해 발급받을 수 있다. 첫째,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한 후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 발급용 정보 문의, 큐알코드를 촬영하는 방법으로 별도의 비용 없이 즉시 발급받을 수 있다. 둘째, 집적회로, 아이씨, 칩 별표 사인 이 내장된 실물 장애인 등록증을 신청 발급받아 본인 휴대전화의 집적회로, 아이씨, 칩 장애인 등록증을 접촉해 직접 발급하는 방법으로 발급 비용 사천오백 원, 은 파주시에서 지원 예정이다. 별표 사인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 발급에 필요한 보안사항을 전자적으로 저장한 집적회로 칩으로 신용카드나 직불카드 기능과 중복 불가. 한편 장애인 등록이 취소되거나 실물 장애인 등록증의 유효기간이 만료되는 경우 또는 재발급 사유가 발생하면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의 효력은 직권으로 회수된다. 또한 실물 또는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을 분실 신고하거나 통신사의 휴대전화 분실 신고를 할 경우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의 효력은 즉시 정지된다. 우은정 노인장애인 과장은 장애인 등록증은 수급 자격 확인을 위해 상시 소지가 필요한 신분증으로 모바일 장애인 등록증 발급을 통해 타인 시선 및 개인정보 노출 부담을 줄이고 이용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된다라며 장애인들이 쉽고 편리하게 발급받아 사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다. 남양주시 스포츠 복지 실현 위한 가상현실 스포츠실 확대 추진. 남양주시는 시민의 스포츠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관내 스포츠 취약계층 이용시설의 가상현실, 브이알 기술을 접목한 스포츠실 보급 사업을 추진한다고 이십 일 밝혔다. 이번 사업은 나이, 신체 조건 등으로 체육활동 참여가 어려운 스포츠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효과적인 체육활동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추진됐다. 가상현실 스포츠실은 안전한 신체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가상현실 기술을 활용해 마련된 실내 스포츠 공간으로 그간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조성을 추진해왔다. 시는 지난해 유아, 노인, 장애인 등 스포츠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을 확대하며 남양주시 동부노인복지관에 오천만 원을 투입해 가상현실 스포츠실을 조성한 바 있다. 해당 시설에서는 양궁, 사격, 댄스 등 다양한 가상현실, 브이알 콘텐츠를 운영해 어르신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고 있으며 전반적인 만족도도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다. 시는 올해 남양주시 장애인복지관의 가상현실 스포츠실을 추가로 조성해 스포츠 참여에 제약이 있는 장애인의 체육활동 접근성 향상에 기여할 계획이다. 운정다누림장애인복지관, 인공지능, 에이아이, 로봇, 재활치료 서비스 대폭 확대. 파주시는 운정다누림장애인복지관의 로봇 재활치료 서비스 강화를 위해 치료 종사자를 증원하고 관련 장비를 추가 설치함으로써 재활치료 이용 대상을 대폭 확대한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개관한 운정다누림장애인복지관은 경기 북부 최초로 최첨단 로봇 재활 장비인 지면 보행형 로봇 재활 훈련 장치, 워크봇과 웨어러블 로봇을 도입해 운영하고 있다. 이를 통해 뇌병변 발달 지체장애 등으로 보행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을 대상으로 로봇 기반 보행 훈련을 제공하며 올바른 보행 유형 형성과 근신경 재교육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로봇 재활치료 서비스는 그동안 접근이 어려웠던 전문 재활치료를 보다 쉽게 제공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치료 효과와 이용 편의성, 프로그램 만족도 전반에서 이용자와 보호자로부터 긍정적인 평가와 높은 관심을 받아왔다. 이에 따라 파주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지면 보행형 로봇 재활 훈련 장치 한 대를 추가 설치해 아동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층이 이용할 수 있는 로봇 재활 기반 시설을 구축했다. 또한 올해 일월 중에는 치료사 두 명을 추가로 채용해 로봇 재활치료 이용 정원을 대폭 확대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운정다누림장애인복지관은 재활 분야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한 첨단 장애인복지 서비스 제공을 강화하고 전문성과 차별성을 갖춘 특화된 장애인복지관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다. 로봇 재활치료 프로그램 이용 문의 등 자세한 사항은 운정다누림장애인복지관 기능향상지원팀 가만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오칠공 이육오공 다시 이육오이에 문의하거나 파주시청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부천시 목표 십만 명 훌쩍 넘겼다. 십이만 오천팔백사십이 명 서명부 국토부 전달. 부천시는 십육 일 국회의원회관 제육 간담회실에서 십만 시민 서명운동 서명부 전달식을 개최했다. 이날 전달식에는 조용익 부천시장과 서영석, 이건태, 김기표 국회의원이 참석했으며 총 십이만 오천팔백사십이 명의 서명이 담긴 서명부를 국토교통부에 전달했다. 이날 전달식에서는 조속한 사업 추진을 요청하는 의견도 함께 이루어졌다. 참석자들은 서명부에 담긴 시민들의 뜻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협조와 관심을 당부했다. 시는 그동안 서해선 한국고속철도 케이티엑스 대시 이음열차의 소사역 정차가 실현될 경우 부천, 인천 등 수도권 서부권역 주민의 충청 전라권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고 광역철도망 이용 편의성도 높아질 것으로 판단해 국토부에 지속적으로 건의해왔다. 부천, 인천 지역에서 충청 전라권으로 이동할 경우 서울을 경유해야 하는 구조로 인해 장시간 소요되는 불편이 지속되고 있어 소사역 정차 필요성에 대한 시민 공감대도 점차 확산하고 있다. 이에 부천시는 지난해 큐알, 큐알 코드, 시 홈페이지, 오프라인 창구 등을 통해 서명운동을 전개했으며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와 지역축제 현장 캠페인 등 다양한 경로를 활용해 시민 참여를 유도했다. 그 결과 이번 서명운동에는 애초 목표였던 십만 명을 크게 웃도는 십이만 오천팔백사십이 명이 참여해 지역 현안에 대한 시민들의 높은 관심과 정책 반영을 향한 적극적인 참여 의지를 보여줬다.
홍지선 국토교통부 제이 차관은 한국고속철도 케이티엑스 이음열차 소사역 정차 문제와 관련해 해당 사안을 인지하고 있다며 부천시에서 제안한 방안을 면밀히 검토한 후 최적의 방안을 마련하고 이를 바탕으로 부천시와 협의해 나가겠다고 밝혔다. 조용익 부천시장은 십이만 오천여 명에 달하는 시민 서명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교통 불편을 겪고 있는 시민들의 절실한 목소리라며 한국고속철도 케이티엑스 대시 이음열차 소사역 정차는 시민 요구뿐 아니라 경제성과 안전성 측면에서도 타당성이 충분한 사안인 만큼 국토교통부의 합리적인 정책 판단을 기대한다고 말했다. 부천시는 한국고속철도 케이티엑스 대시 이음열차 소사역 정차가 단순한 지역 민원을 넘어 정책적 기술적으로도 실현 가능한 합리적 대안임을 지속적으로 설명해 나갈 계획이다. 이와 함께 앞으로도 국토교통부 및 관계기관과의 협의를 통해 조속한 정책 반영을 적극 요청할 방침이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제일 회 팀보로봇 코딩대회 성황리 개최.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관장 유영애 은 지난 일월 십육일 금 열 시 장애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평택시 최초의 제일 회 팀보로봇 코딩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했다. 이번 대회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로봇 코딩 수업에 참여하여 꾸준히 실력을 갈고 닦은 아동 청소년들이 그간 배운 경험을 바탕으로 창의적인 작품들을 선보이는 축제의 장이었다. 참가 아동들은 프로그램을 통해 스스로를 표현하고 자신감을 키우며 코딩 능력 향상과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을 개발해왔다. 프로그램 초반에는 조립에 어려움을 겪던 아이들도 점차 스스로 로봇을 조립하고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코딩으로 구현하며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참가자들의 열정과 재능이 담긴 다채로운 작품들이 공개되었으며 대상 및 여러 부문의 시상이 이어져 축제의 분위기를 더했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유영애 관장은 평택에서 처음으로 개최된 이번 팀보로봇 코딩 대회는 아이들이 일 년간 쌓아온 노력과 열정이 고스란히 담신 결실이라며 단순히 로봇을 만들고 코딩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한 뼘 더 성장하는 소중한 과정이었다라고 밝혔다. 영예의 대상을 수상한 오영윤 학생은 처음에는 로봇 만드는 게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졌지만 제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는 로봇을 만들었을 때 정말 좋았다. 일 등을 하니 너무 행복하다라며 소감을 전하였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은 앞으로도 장애 아동 청소년들이 잠재력을 발휘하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다양한 문화예술 및 교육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운영할 계획이며 이번 제일 회 팀보로봇 코딩 대회를 시작으로 아이들의 무한한 가능성을 응원하며 함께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